아빠하고 지금 일본 처음 가는 거네?
네.
2월 17일 부산항 국제터미널. 대한민국 스파이더 팀은 가까운 나라 하지만 먼 자동차 문화를 체험하기 위해 일본으로 향합니다. 그런데 스파이더, 스파이더, I가 포함된 스파이더는 거미입니다. Y가 포함된 스파이더는 자동차 고유의 이름입니다. 드디어 스파이더 팀의 모험이 시작됩니다. 해외에서 운행하는 모든 대한민국의 자동차들은 반드시 영문으로 표시된 번호판을 추가로 장착해야 합니다. Republic of Korea, 대한민국의 표시인 ROK 스티커를 전면에 붙입니다. 이제 출국 절차에 따라 차량 검사를 위해 일시 수출입 검사장으로 들어갑니다. 물론 여행객의 출국 검사도 해야겠지요.
성희, 요게 부관페리 쪽 있네요. 성희호, 저게 부관페리입니다. 부관페리는 성희호하고 하마유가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계속 시모노세키와 부산을 왔다 갔다 하면서.
스파이더 팀은 부간 페리에 승선하여 객실로 들어갑니다. 이어서 차량을 선적하기 위해 배밖 부두로 향합니다. 대한민국 최초로 일본 투어를 하는 스파이더들이 부간 페리로 들어옵니다. 선내 식당에서 맛있는 저녁과 함께 부간 페리는 일본을 향해 서서히 움직이고 아름다운 부산항 대교 밑을 유유히 빠져나갑니다. 밤새 항해가 끝나고 부간페리는 아침을 깨우며 일본의 시모노세키항에 도착합니다.
각자의 차량에 올라 앞으로 어떤 모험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는 그곳으로 달려갑니다. 철고래 배속에서 빠져나온 스파이더 팀은 일본 입국 절차를 마치고 국제터미널을 빠져나옵니다.
1번입니다. 1번은 항상 좌측 통행입니다.
시모노세키는 항구 도시로 예로부터 교통과 상업이 발달되어 왔습니다.
자, 한 대 한 대 순서대로 진입하세요.
우리는 고속도로를 달리기 위해 톨게이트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너무 가까이 붙으시면 안 됩니다.
고속도로 주행, 우리나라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자, 잠시 잠시 휴게소에 진입하겠습니다.
고속도로를 진입하고 첫 번째 휴게소인 혼슈와 큐슈를 연결하는 관문대교 휴게소로 들어왔습니다. 스파이더 팀은 익숙하지 않은 일본의 교통문화를 하나씩 체험해가며 알아갑니다. 이번 투어의 첫 번째 관광지인 다자이후시에 있는 학문의 신사 천만궁을 보러 왔습니다.
야, 오토바이로 오토바이 대란다.
주차관리인이 스파이더들과 이륜차들을 나누고 따로 주차하라고 합니다.
네, 여기는 천만궁 주차장인데 지금 스파이더 타고 오신 분들은 차량 대는 곳에, 바이크 타고 오신 분들은 저 소외되는 <laughs> 저런 느낌? <laughs> 네, 대신에 차량 주차비를 내야 된다는 게 좀 단점이긴 하네요. 네, 어쨌든 재밌습니다.
이렇게 주차를 끝내고 이국적인 모습을 통과하며 천만궁을 관광합니다. 지금 주행하는 곳은 오마루강을 통과하는 22번 도로입니다. 길이 좀 험하지요? 아이쿠, 아니나 다를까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上は大丈夫ですよ。こっちが時間規制で風がすごいやってるから。
에?
うん。
어찌가
いやー、別に今はなんとか通そうと思ったら通れるけども。はい。
못 가. 공사 중, 공사 중. 그거는 맞는데 공사 중이라서 잘렸어, 길이. 그래서 돌아가야 돼. 오다 이정표 계속 있었잖아. 여기로 돌아가면 돼, 길을.
ウェイク。
일로 와보세요. 거래가 안 돼?
ベリハイ、ちょっと待ってくれ。ちょっと待って。バイクの、練習がちょっと待って、できればいいと思うんで。バイクでこっちに行くのはサイト。
에?
出てない。サイト、サイト。こっち、地上。うん。
나 있어, 이렇게.
サイトはこれからぐるーっと山を取っていく。
이것도.
誰か知れへんわ。
이 아저씨 참 난감합니다.
外で。
이륜차는 위쪽으로 둘러가라고 하고 스파이더는 차라서 그곳으로 갈 수 없다고 합니다. 우리 팀은 무조건 다리를 건너 22번 도로로 가야 한다고 우깁니다. 결국 무전기로 우리 팀의 상황을 설명하고 통행 허락을 받습니다. Thank you. <laughs> 우와, 이곳이 산사태가 난 바로 그곳이군요.
자, 주의하세요. 도로 노면 상태 확인하세요. 자갈모래 있습니다.
먼 길을 둘러가지 않고 22번 도로로 계속 갈 수 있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산사태 공사 구간입니다.
굽이 길을 돌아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싣고 다니던 짐을 내려놓으니 많기도 하군요. 오늘의 여정을 저 높은 곳에서 풉니다. 날이 밝았는데 오, 이런 바람 불고 비도 많이 오는군요. 오늘 투어 일정에 차질이 생기고 있습니다.
아, 1408호.
저희는 출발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벌써 출발 준비하고 계십니까?
네, 이거 네, 뭐 전혀 상관없습니다. 항상 이렇게 다 왔었습니다.
네. 안녕. 아빠 어디 가셨어?
아빠 1411호 왔어요.
응, 알겠어. 잘 있어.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바로 옆방은 지금 달릴 거라고 <laughs> 챙기고 계신데요.
큰일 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비 오는데도 라이딩 하실 겁니까?
예, 가야죠. 뭐 어떻게 집에를 가야 되는 거.
이야, 이 비 오는데 라이딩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대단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안 돼요? <laughs> 안 된답니다.
안 됩니까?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바이크를 타야 되는데.
바이크를 많이 타야 되는데 너무 지루합니다.
왜요?
요놈의 비 때문에 말입니다. 비 때문에.
현재 11시인데 체크아웃 하지 않으면 시간당 1000엔씩 추가하겠다고 합니다. 날씨가 좋아진다는 희소식에 우리 스파이더 팀은 우중 투어를 하기로 하고 재빨리 호텔을 빠져나옵니다.
우회전, 우회전, 우회전 좌측으로 우회전 진입합니다. 자, 주의하세요. 도로 노면 상태 확인하세요.
비가 와서 소풍은 취소돼도 스파이더 팀에게 비는 오히려 모험을 즐기는 또 다른 기회일 뿐입니다.
거리를 띄워야 렌즈가 작동합니다.
진입 순서를 기다리고 있는 이곳은 동큐슈 고속도로 톨게이트입니다. 우리 스파이더 팀은 일본 남동쪽 미야자키에서 활화산이 있는 사쿠라지마로 향하고 있습니다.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것 같은 고속도로를 앞서거니 뒤서거니 랠리하듯이 달려가다가 반가운 휴게소를 만납니다. 이제는 익숙해진 주차. 스파이더는 승용차 옆으로, 이륜차는 지정된 주차 공간으로 알아서 척척 잘 찾아갑니다. 빗속에서 무사히 고속도로 주행을 잘 했지만 이번에는 야간 고속도로에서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여기는 가고시마 투어를 마치고 후쿠오카로 가는 구간입니다.
휴게소에 진입하겠습니다.
약 290km 거리를 주행하는 중에 연료가 다 되어 휴게소에 들어왔는데 이런 세상에 우리나라와 다르게 주유소가 없습니다.
휴게소에 진입하겠습니다. 잡고. 자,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만. 다 보세요.
아, 작은 깔때기, 작은 깔때기, 작은 깔때기.
다행히 월드 투어가 가능한 듬직한 이륜차 BMW R1200 GS가 있어서 연료통 안에 기름을 빼내어 위기를 넘깁니다.
설마 담배는 안 피웠겠지? 오토바이 세워주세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
굽이굽이 산길을 한참 동안 빠져나와 기리시마만의 해안도로에 들어섰습니다. 바로 그때 우리 스파이더 팀에게 환영의 세레모니로 존재를 알리는 사쿠라지마 화산. 사쿠라지마로 가는 동안 연달아 세 번의 폭발이 있었습니다. 화산 밑에 도착하여 또다시 절정의 순간을 기다렸지만 뿜어낸 먼지만 바람에 날릴 뿐이었습니다. 쇼는 끝나고 낙진으로 인한 먼지가 흔적으로 쌓여 있습니다. 이곳이 원래 바다였다는 사실. 1914년 화산 폭발로 흘러나온 용암이 굳어 땅이 되었고 시간이 지나면서 나무가 울창하게 자랐다고 합니다.
쌓여있는 화산재를 털어내고 사쿠라지마에서 가고시마를 향해 달립니다. 부두에 도착하여 가고시마로 가는 카페리를 타기 위해 줄을 서 있습니다. 우리 일행은 카페리의 제일 앞자리로 갑니다. 이 카페리는 조타실이 배 앞과 뒤 둘 다 있어 배를 돌릴 필요가 없습니다. 가고시마를 향하는 카페리. 건너편과 거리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잠깐이면 도착합니다. 한 칸짜리 전철이 시선을 끕니다. 저녁 식사를 위해 시내 한가운데로 들어왔습니다. 오늘의 저녁 식사는 흑돼지로 만들었다는 일본식 돈가스입니다. 엄마야! はい 하면 다 통하는가 봅니다. 일본 투어 중에 인상 깊었던 식사로는 회전초밥이 있었는데 자동화 시설로 되어 있었습니다. 먹고 싶은 접시에서 꺼내거나 버튼을 눌러 주문하면 테이블로 음식이 옵니다. 참 먹음직스럽네요. 또 잊을 수 없는 식사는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맛보는 일본식 생라면입니다.
네, 맛있네요. 생각보다 맛있네요.
맞으세요.
이제 스파이더 팀은 다시 시모노세키로 돌아와 부산으로 향하는 철고래 배속으로 또 들어갑니다. 투어는 끝나고 마음 한구석에 아쉬움이 남습니다. 우리나라로 돌아가면 더 이상 전용 도로와 고속도로를 달릴 수 없다는 답답한 마음입니다. 일본과 대한민국의 라이더들은 다르지 않습니다. 다른 것이 있다면 OECD에서 유일하게 이륜 자동차가 고속도로는 물론 전용 도로조차 다닐 수 없게 만들어진 대한민국 법입니다. 가까운 나라, 먼 교통문화.